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 말씀 에베소서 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우주 만물에 존재하는 원인과 결과, 이 필연적인 규칙을 법칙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법칙은 나의 인식이나 동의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으로 나의 삶의 자리에 적용되는 법칙이 있다면 제대로 이해하고 그것을 유념해 두어야 합니다. 법칙을 다른 말로는 모든 것의 바탕이 되는 이치라는 의미의 원리라는 말로 쓰기도 합니다. 만사가 움직여지는데 기본적인 법칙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절대 불변의 과학법칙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시간이 흘러도 에너지의 양은 변하지 않지만 그 질은 점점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을 열역학 제2법칙 또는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놀랍게도 이 기본적인 원리는 성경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1절 같이 읽죠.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아멘. 이 말씀은 이미 과학자들이 발견하기 이전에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다 낡아져 간다라는 겁니다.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것이 존재하는 기준과 원리, 이거를 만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아주 중요한 신앙 법칙도 세우셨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신앙생활, 이렇게 하죠. 그럼 이 신앙생활에도 아주 중요한 법칙이 되는 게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물질적 요소들은 점점 나빠지지만, 떨어지지만, 낡아지지만 신앙의 본질은 점점 더 좋아진다. 그 질이 좋아진다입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본 우주 만물이 존재하는 그 원리와 상반된 원리이죠. 고린도후서 4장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겉사람은 낡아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겁니다. 신앙의 수준이 높아지는 겁니다. 믿음의 분량이 더 커지는 겁니다. 사랑의 크기도 더 커지고 사역과 헌신의 폭과 깊이가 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경우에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원리이자 법칙입니다. 우리가 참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접붙임을 받은 가지가 되어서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것. 자, 이게 이제 신앙생활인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 주님 말씀하셨지요. 그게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바로 그 신앙 법칙의 핵심이자 바탕이 되는 말씀인데 이 절이 포함되어 있는 단락을 우리가 한번 읽어볼 텐데, 자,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문 형식입니다. 자, 성경에 나타나 있는 기도를 읽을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한다 했죠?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 기도의 내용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기대가 담겨 있는 것이라 그렇게 읽어야 한다 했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에베소 3장 14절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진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가? 신앙의 법칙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의 법칙은 그렇게 되면 그것에 따라 맺게 되는 열매가 이런 것이다, 이런 말씀인 거죠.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계시는 주님과 깊이 교통하게 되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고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깨닫게 되어서, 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됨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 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가슴 벅찬 말씀 아닙니까? 자, 이러한 신앙생활의 열매가 풍성해지는 것, 그 바탕이 뭐다? 기본 법칙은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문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짐을 누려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한 번 더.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짐을 누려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자, 본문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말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된다는 말이 같은 의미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있다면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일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 없다? 그러면 문제가 있다. 문제가 발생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는 정상적인 신앙의 법칙을 따라 잘 살아가고 있는지 살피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겉사람은 낡아지고 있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짐을 경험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배의 감격이 풍성해진다. 말씀을 잘 먹고 소화시킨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교통함이 점점 깊어진다. 봉사로 강건함을 누리고 감사로 더 풍성해진다. 교제로 깊은 사랑을 나누고 더 풍성한 동역을 이루어가게 된다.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지속 지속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말씀으로 더 단단해지고 사랑이 더 깊어지고 봉사와 헌신이 더 풍성해지는 것을 늘 경험하면서, 아, 성령으로 말미암는구나. 그 능력으로 내가 강건해지며 살아가고 있구나. 그래서 이런 열매가 풍성해지는구나. 이걸 확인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의 삶의 모습을 잘 돌아보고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질수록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짐을 경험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정말 이 시간 깊이 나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새롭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겉사람은 낡아지고 있지만 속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계시는 주님과 깊이 교통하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깊이 알게 되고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속사람을 새롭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주님과 깊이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겉사람에는 관심이 많은데 속사람에 대해서는 깊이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사람의 상태가 어떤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살기도 했습니다. 성령을 통해 능력을 얻고 그로 인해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에도 마음을 세상에 뺏겨서 세상의 것들을 통해 그것을 얻고 누리는 것, 그것에 마음을 쏟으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해도 문제의식 없이 살기도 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속사람의 강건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과 깊이 교통하면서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그 사랑을 점점 더 깊이 깨닫고 알게 되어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강건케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두 가지 비전인 어르신 돌봄 사역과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이 지역을 세우는 아름다운 섬김이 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말씀 안에서 기도로 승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가 신앙생활의 기초임을 인식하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는 기도의 삶이 이어지도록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유초등부가 이제 캠프를 마치고 복귀합니다. 도착할 때까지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누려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